안녕하세요. 도미노 도미노입니다. 오늘은 도, 아, 미노는 촬영 중 해볼 건데요. 미노는 촬영 중 오랜만에 그 시리즈 돌아왔습니다. 어. 그 시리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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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옆에 탈모임 쿠쿨 빙봉 아무 말이나 뱉어봤습니다. 나 투명 헉. Get out. Get Get out. 뜻. 응, 응. 아, 나, 다 현질을 안 해. 아, 현질하는 애들이랑 노는 게 재밌는데, 왜냐면 그래야지. 그래야지, 그거 되는데. 어, 들어. 자, 그럼 노래를 틀어볼까요? 음, 너무 노래가 안 나오네요. 볼륨이 꺼져 있나봐요. 아니네요. 볼륨이 꺼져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분명히 미디어는 켜져 있는데 왜 꺼져 있을까요? 이상하네, 그치? 요즘 이 친구 자세히 보면은 주사위예요. 주사위. 주사위, 주사위, 주주주주주주주 주사위. 아, 뭐, 뭐가 귀엽다는 거야? 아, 우파루파? 음악쌤 빡빡이? 음악쌤이 어딨는데?
댕그 이칠구구 쿠루 핑퐁. 이, 이 댕그 이칠구구가 제 라디예요. 많이 팔로우 해주시길 바랍니다. 음, 오징어, 뭐야, 잼민이교를 믿으세요. 잼민이교를 믿으세요. 잼민이교를 믿으세요. 아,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아우, 진짜. 아우. 일단 뭐라고 하면, 기온 중일, 생각한 중이, 기온 중삼, 기온 중사. 과학 시간이 좋아요. 과학이 좋아요. 과학이 좋아요. 과학이 좋아요. 네, 방금 잘못 본 거고요. 아, 아, 이거, 그거 됐어. 아, 제가 잠깐 나왔다 올게요. 나왔다 다시 참가하면 돼요. 자, 그럼 이게 원상복귀 될 거예요. 사진 나만 청소가려 새침 한척 이젠 귀찮아 귀찮아 매일 뭐해 언제 밥은 들자 베이비 자기 여보 보고 싶어 더부리 더부. 우와, 왜 이렇게 잠수 오래 타? 그래도 괜찮아요. 일, 일. 일단 일, 공, 구, 삼, 삼, 구, 구, 삼, 구, 공, 이, 육, 삼, 구, 구. 어, 이거 다 설치가 되네.
슉. 머리 밟을 수 있나? 못 밟으네. 예전에는 밟을 수 있어서 참 좋았는데. 음, 미노는 촬영 중 진짜 심심한 곳이구나. 찾아보기를 못했어. 일단 매점에 가볼게요. 안 돼! 킹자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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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자권. 내 방은 이상으로 봐버렸어. 킹자권을 봐버렸어. 어, 이게 프라이드, 어, 치킨, 치킨 같은 거예요, 치킨 같은 거. 아, 킹자권! 아, 킹자권! 킹자권. 아, 킹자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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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킹자권. 이것도 킹자권에 포함되는 것인가? 어, 이것도 킹자권에 포함되는 것인가? 거기 앉자고? 여기 앉자고? 여기 가자고? 어디 가자고? 음, 돌기만 하면 뭐해? 먹어, 먹어, 먹어. 흘리면서 더, 흘리면서 먹어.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아, 더러워. 후원 한번 해볼까요? 음. 매점에 가서 점심시간에 사버릴게요. 사과를 사서 선생님한테 갖다 드릴 거예요. 사과를 사서 선생님한테 갖다 드릴 거예요. 아, 킹자권! 선생님, 이거 드세요. 아! 선생님이 줄 거를 눈앞에서 먹어버렸다. 선생님한테 그렇게 후들후들. 킹자권에 들어왔다고 한다. 어딨어, 얘? 얘 어딨어? 얘 들어있긴 한 거야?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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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S. 안 들어와 있네? 이런.
안돼, 킹조건. 이번엔 그냥 다른 친구네 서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제가 컴퓨터를 쓰니까 컴퓨터라고 부르더라고요. 야 컴퓨터, 야 컴퓨터, 야 컴퓨터, 야 컴퓨터. 아, 왜 컴퓨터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어. 난 숨기는 건데, 내 잘생긴 이 얼굴을 숨기는 건데. 왜? 왜? 뭐? 안 잘생겼다고? 잘생겼어! 잘생겼어. 나 잘생겼어. 그러니까. 그만 말해. 나 잘생겼어. I'm beautiful. 근데 beautiful은 아름다운 아닌가? Beauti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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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utiful. Beauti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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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안녕. 안녕, 안녕. 얘는 나 벗은 거 몰라나? 오, 안 돼, 안 돼. 이거 삐처리 해야 돼, 삐처리. 보여요? 아, 맞다. 나, 나 손으로 가렸지? <laughs> 나 바본가? 내가 손으로 가린 걸. 왜? 킹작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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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작권. 다시 겨우, 겨우 입으면 되잖아. 귀찮잖아. 쩝쩝쩝. 아, 요즘은 다들 이걸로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가지고 저 그냥 쓰긴 하는데. 구경. 구경하지 뭐해. 여태까지 구경했는데.
구경. 아, 얘도 이거 쓰잖아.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데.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예요? 이거랑, 이거랑 뭔 차이예요? 히히. 삐. 비밀. 비밀. 아니? 다른 애. 따라. 함. 다른 애 따라함. 그게 뭐야? <laughs> 아니, 그게 뭐긴 뭐야. 그게 그거지. 아니, 얘 교복 입은 거야? 어, 교복 진짜 못 그렸네, 이 사람. 샘나서 그런 거야, 샘나서. 아, 이거, 이거 무슨, 무슨 회사지? 이거 무슨 회사예요? 아디다스? 아디다스예요? No? No? 응. 너. <laughs> 응, 너. 응, 너. 쫄. 아니, 뭐가 쫄틴데? 갈 거야. 아야, 넌 내려와. 넌 내려와. 거기서 뭐해? 얘 들어온 건 맞아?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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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어, 들어왔는데? 아, 빨리 내려와. 이, 일반인보다 그렇게 오래 내려왔으면 어떡하라고.
내 메모리 뺄까? 내 메모리 뺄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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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기절. 아니, 메모리 빼면 기절하지. 그러면 어떻게 돼? 컴퓨터가 메모리 빼면 작동을 안 하잖아요. 얘 나갔어? 얘 나갔네? 슈루루루루. 슈루루 샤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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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랄랄랄라. 샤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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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로 돼버렸네? 오도 괜찮지, 근데. 응. 허! 어. 금. 게임이니까 안 죽어.
음, 예. 이번에는 정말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야호!